주의 말씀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게 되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시더라. 아멘. 제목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여러분, 목사님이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나는 죄인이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오늘 영접합니다. 이렇게 말할 때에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았다 하는 말이지요. 야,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 선하게 살아야 된다. 그래 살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렇게 가르치대요. 성화. 여러분, 그래만 가르치고만요, 교인들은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반드시 내가 구원받기 전에는요, 하나님의 뜻이 없습니다. 선악과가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대신 죽었는 것을 믿으면요, 선악과가 있습니다. 하나님 뜻이 있다 이 말입니다. 진리를 알게 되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시더라. 여러분, 자유. 이야, 나라 뺏기면 자유 없습니다, 여러분. 나라 뺏기기 전에 말입니다. 누군가가 나라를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으려고 하면, 야, 안 뺏겨야 되지요. 뺏기고 난 뒤에 찾으려고 하면 힘들잖아. 나라 뺏기면 자유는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종교인들이 죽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죽어가지고요, 야, 순교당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가면 좋겠지요. 구원도 못 받는데 말입니다. 구원도 못 받았는데 교회 다닌다고 죽으면 천국 못 가잖아요. 구원받은 사람이 진리를 사수하다가 죽으면 하늘나라 가지요. 순교라 가지요. 구원도 못 받았는데 죽으면 순교 아닙니다, 여러분. 목이 잘리고 또 지옥 간다 이 말이에요. 자유. 자유는 여러분 진리의 말씀에 순종해야 그게 믿음이고 자유다 이 말이에요. 마귀하고 살 때 무슨 자유가 있습니까? 약간의 자유는 있지요. 한 70년, 30년, 40년은 가짜 자유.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가잖아요. 죄는 여러분 반드시 심판이고 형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제 구원받았으면요, 야, 하나님 뜻이 있습니다. 선악과가 있습니다. 야, 선악과를 볼 때마다 야, 이거 따먹고 죄 짓고 큰일 날 뻔했지. 야, 하나님 뜻대로 안 살다가 선악과 따먹고 지옥 갈 뻔했다. 하나님 뜻 앞에서 벌벌 떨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을 안 지켰는데, 하나님 뜻에 순종 안 했는데, 내가 말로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순종 안 하면은 자유는 없습니다. 마귀하고 살다가 이제 하나님하고 살아야 그게 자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쩌실랍니까? 주님, 내 구원받고 하나님하고 살라고 마음먹고 왔는데, 야, 살아볼라 하니까 하나님하고 내하고 마음이 안 맞네요. 나는 도로 갈랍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말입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 안 하고 돌아갈라 하는데 갈 때 말입니다. 구원받은 것을 가지고 갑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하겠어요? 갈라 하면 구원 취소하고 가르쳐야 되지. 한 번 준 구원 하나님 안 빼들어간다. 여러분은 그래 하겠습니까, 여러분? 돌아갈라 하면은 원래 그대로 말이에요. 실제적으로는 여러분 믿을 때에 구원을 안 주십니다. 믿은 후에 주십니다. 여러분, 자유라 하는 거는요, 야, 뭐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 그러면은 구원 아니네, 행위복음이네. 여러분, 그런 말이 아니십니다. 야, 북한에 있는 사람이요, 자유를 찾아서 남한에 와서 말입니다. 북한에서는 아무리 일해도 돈 안 준다 하니 그런 말입니다. 남한에 와도요, 일 안 하면 돈 안 줍니다. 일을 하니까 돈을 주니까, 야, 돈벌이 보니까 자유하잖아 말입니다. 돈이 있으니까 행복하잖아 말입니다. 구원 받았으면 하나님 뜻 말입니다. 선악과 안 따먹고 하나님하고 살기만 하면은 영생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영생의 가치를 모르니까, 야, 저기는 일도 안 해도 월급 주는데 여기는 일해가 오히려 버린 돈을 가지고 제자들을, 약한 자들을 도와주면서 전하라 하니까 싫잖아 말이에요. 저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곧 주님이 오시는데도 야, 내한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가지고 돈을 많이 벌게 해주면은 폼 잡고 싶다는 말이에요. 고향 가서 야, 내가 금이 환영했다 하면서 아는 사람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자랑하고 싶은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도요, 손해를 보고 괄세를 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해도요, 구원받고 하나님하고 함께만 살면 보상 다 받습니다. 어떤 문제라도 올 수가 있다 할지라도 보상 다 받습니다. 일은 조금 했는데 야, 영원한 생명을 주니까 그게 뭐 뒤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나는 죽음도 조금도 안 아낀다 그래 말하고 세상을 떠나잖아 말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야, 돈 많이 벌어가지고 70년 잘 살다가 지옥 가면은 큰일 날 뻔했다. 여기서 그렇다고 해가지고 예수 믿는다고 해서 안 믿을 때보다 영 형편없이 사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요, 구원받고 나니까 야, 영원한 생명이 보장돼 있는 데다가 지금 살아가는데도 참 마귀 밑에 내 마음대로 살 때보다 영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하다 하는 말은 넉넉하다 하는 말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힘든 일을 하면 어떻습니까? 영생이 보장되어 있는 거 생각하면 사도 바울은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그래 말합니다. 죄짓고 내 맘대로 돈 받아 먹지 마라 하니까 돈 받아 먹고 설교 해가지고 행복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지옥 가는 게 그게 뭐 자유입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정이 어떻습니까? 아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었습니다. 나라가 시작할 때가 있으면 끝날 때가 있지. 야, 무슨 누가 이런 말을 다 하대요. 여러분, 내가 자유를 다 누리으면 자유의 끝이 있다 이 말이에요. 주님 공중에서 부르시는 말이에요. 못 가면 그게 자유입니까? 주님 부르실 때에 올라가야 되지요. 우리 육신의 몸을 입고 여기서 사는 한은 구원받아도 선악과는 있습니다. 선악과가 여러분 없으면 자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뜻이 없으면 자유가 없습니다. 뭐 죄 짓고 살지 구원은 말로 받았습니까, 여러분? 하늘나라 가면은 그때는 앉아 완전 자유합니다. 하나님을 떠받을 수 없습니다. 마귀가 없으니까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지. 그러나 육체를 거쳐가야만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일은 조금 했는데 야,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달려갔더니 영원한 생명이다. 자유. 여러분, 죄는 해버립니다. 내가 살기 싫다. 나는 돌아갈란다. 올 때는 이 맘대로 왔지? 갈라 하나? 그래, 가라. 마치 말입니다. 창세기에 카인에게 하나님께서 표를 줬다는 말이에요. 아마 기왕은 못 간다. 내가 표를 줄게. 하나님의 강력한 미혹의 영을 받고 가지 말입니다. 성령 받고, 그런 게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따르는 자가 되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은혜 복음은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셨기 때문에요, 주님 찾아가서 하나님 찾아가서 막바로 구원을 못 받습니다. 사도 바울한테 가라. 내가 거기에 위임해 줬다. 사도 바울의 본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먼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게 무엇에 따르는 긴지 너한테 내가 시범을 보일게. 내 따르면 하면 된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천막을 치고 일을 해가지고 버는 돈을 가지고 제자들을, 약한 자들을 도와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거를 본받으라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하였노라. 여러분, 일해라. 일 안 하고 설교했다 하시고 돈 받아 먹으면 너 죽는다, 지옥 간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날마다 모일 때마다 야, 구원받았으면 선악과 지켜야 된다. 나를 본받아야 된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낸 적이 없으며 또 나와 나의 일행에게 필요한 것들을 이 두 손으로 충당한 것을 너희 자신이 아는 바라. 나는 복음 전해놓고 설교해놓고 돈 받아 먹을 일 없다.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지금 목사들은 본을 받아야 됩니다. 본을 안 받잖아요. 구원은 받았다고 말은 하는데, 성령은 받았다고 말은 하는데, 나는 안 믿어지는데 자꾸 받았다고 믿으라 한단 말입니다. 선악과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뜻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뜻도 모르고 선악과도 없는데 구원받았다 하라 하니까 안 믿어진다 이 말입니다. 구원받았으면 이야, 이 선악과 따먹고 지옥 갈 뻔했다. 벌벌 떨리잖아 말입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여러분. 돌아가려고 하면은 내가 싫으면 가라. 강력한 미혹의 영을 주십니다. 이제 주님 올 때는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 민주주의가 끝났는 것입니다. 혹시 조금 있을란지 모르지만 있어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유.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자유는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대가는 영원한 생명이고 면류관이십니다. 주님 올 때 다 됐어. 고린도전서 16장 22절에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는 우리 주께서 오실 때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사랑한다 하는 말이 무슨 말이십니까, 여러분? 네가 설교했답시고 돈 받아 먹으면 저주를 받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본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돈 안 받으면 몰라 하면 일해야 되잖아, 일 말입니다. 일해가 오히려 도와주면서 복음을 전하면 자유가 있습니다. 자유. 진리를 알게 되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시더라. 이 말은요, 진리의 말씀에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믿기는 믿겠다 해놓고 하나님 따라갈라 하니 좁은 길, 십자가의 외로운 길, 많은 사람은 돈 받아먹는 길로 가는데 이 길 갈라 하니 너무 부끄럽거든, 창피 부끄럽거든. 그래 가니까 여러분, 좁은 길 안 갑니다. 내가 안 가서 지옥 가는 길이지. 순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한다 하는 말은 사도 바울의 본을 받았다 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9절요. 너희는 또한 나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이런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